코리형 유튜브를 보면서 플스를 찍었다고. 보자. 더 찍어야겠네.
가슴을 태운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더 찍어야겠어. 자, 카린이랑 벨리카. 카레, 레이. 자, 유이랑 그 다음에 리나 갑니다. 플스 찍어줘도 되니? 플스 찍어줘도 돼요? 자, 스니퍼랑 블랙로즈 갑니다. 응? 플스 찍어줘도 돼? 벨라. 자, 블랙로즈랑 리나 갑니다. 카린. 자, 캐티랑 관우 갑니다. 자, 빅토리아. 뽑기는 안 할 건데? 뽑기는 안 할 거예요. 플스 찍어도 돼요? 유신. 자, 리나랑 찐따오. 플스 찍어도 돼요? 플스 찍어도 돼요? 레이, 데이지. 2500개 쓰고 플스 찍는다고? 아니야. 지금 플스 찍어도 돼요? 였어. 플스를 찍어야 하는 이유. 자, 요거 플스를 확장합니다. 200개 써서. 자, 플스가 지금 제가 하나도 안 찍혀있는 상황이죠. 7번 플스가. 그죠? 7번 플스 하나도 안 찍혀있는 상황. 오케이? 자, 여러분들 좋아하는 친구대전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친구대전을. 자, 결투장을 가가지고, 자, 친구 랭킹에서 방덱. 여러분들 방덱 까는 거 좋아하잖아. 방덱 때리는 거. 자, 이게 혼철님인데요. 방덱 한번 때려볼게요. 부부 딜을 한번 보세요. 부부 딜.
자, 혼철님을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PVP 패스가 아니라 여러분들 플스 찍는 거 싫어하니까 7번 플스로 갑니다. 플스 하나도 안 찍혀있어요. 그죠? 7번 플스로 갑니다. 한번 보세요. 딜 갑니다. 보세요. 695. 제이브한테 딜 들어가는 거 봤나요? 695. 자, 이번에는 플스를 찍은 걸로 갑니다. 시작. 1258. 자, 그러면은 자, 모험으로 보여줄게요. 모험으로. 자, 12-1로 가면 되겠다. 12-1. 패짝 보통. 자, 플스 7번 리더 루리.
야호! 대장님, 저 잘했죠?
시작. 자, 르시 매니저 잠깐 대기. 르시 매니저 잠깐 대기. 자, 일단은 선타도 뺏기고요. 포격 지원.
야호!
자, 한 방 안 나오죠. 딜 봤죠? 딜 봤지? 자, 그 다음에 우리 12-1. 이번에는 원래 제 모험 플스. 시작. 선타도 뺏겼었죠, 아까는.
플스 찍을래, 안 찍을래? 어? 플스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야? 자, 이게 스탯만 봐도, 어? 공격력 20% 증가, 밑에는 마법력 20% 증가. 자, 위에는 전투의 상대방에서 받는 모든 피해를 10% 증가. 어? 영웅들의 반격 확률이 20% 감소. 좋은 스킬들만 있는데, 어? PV 마법력 20% 증가, 공격력 마법력 20% 증가, 방어력 10% 증가, 1, 2, 3인기 10% 증가, 4, 5인기 5% 증가, 속공 수치 10% 감소, 상대방 막기 데미지 감소 10%, 밑에는 기본 공격 데미지 20% 감소. 1번 아군 영웅의 물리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 10%, 밑에는 마법 피해 받는 데미지 10% 감소. 아니, 플스를 왜 안 찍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다고. 응? 제가 그래서 일부러 보여드리잖아요. 보여드리잖아. 그리고 저야 사실 여러분들 결투장 보여준 거, 어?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야, 부부가 장비가 이 정도는 되니까, 어?
좋아하는 걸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이 정도는, 부부 장비가 이 정도는 되니까 잠재도 뚫려놓고, 어? 잠재도 풀로 뚫려놓고, 얘가 이 정도는 되니까 아까 플스 안 찍고 그 정도 딜이 들어간 거지. 그냥 플스 안 찍으신 분들, 그 사람들은 장비만 봐도 이렇게 찍지도 못해. 잠재랑. 그거 안 찍은 상태에서 플스도 안 찍었다. 진짜 개미딜입니다. 개미딜. 개미딜. 말 그대로 개미딜. 가려워. 가려워. 톡 치면 날아가는 딜. 어? 플스 찍으세요. 진짜. 저 화장실 금방 다녀와서 또 대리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투장 두 판만 보고 계십시오. 화장실 갔다 와서 바로 해드릴게요. 시작. 화장실 금방 다녀올게요.
만월찬 피어 섬의 꽃잎이 여신의 재앙을 걸어라. 여신의 재앙을 걸어라.
어둠의 빛이 별빛의 화살을. 깔끔하게. 잊지 못할 고통을
시공의 벽이 문을 열어라.
어디 한번 막아봐. 준비됐지? 사라져라! 가자고! 준비됐지? 사라져라! 가자고! 준비됐지? 사라져라! 가자고! 준비됐지? 사라져라! 단숨에 없애버려! 여기까지. 단숨에 없애버려! 여기는 여기까지. 내가 보니까 재밌는 거랑 다르네.